여기 둘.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응,
기절.
응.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나 아픈디?
좋아, 우리 이제 가자.
이거 못 가. 못 넘어가.
응? 아니야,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쪽으로.
요즘 포카리 스웨트 두 개 먹어가지고 좀 괜찮아진 듯.
오, 다행이다.
아까 햄버거 먹었을 때 속 안 좋았는데,
응.
포카리 드링킹 하니까 괜찮아졌어.
오, 뿌까리. 우리 여기서 내려갖고 하늘상어 타고 유령거리 갈래?
신키가 그거야.
에, 저라고요?
그래도 돼. 너야. 찍어야 돼.
나 또, 에, 오, 에, 오, 야, 오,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디가?
어,
오.
괜찮아. 여기도 나쁘지 않아.
그래.
여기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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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이거 먼저 먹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머나.
응?
어머, 아, 여기 꼈잖아. 구슬이 사물에 낀다.
어, 맞아. 구슬 잘 끼워.
어? 뭐야 저거? 사람 있네?
거겠어요.
어, 뭐야, 사람인데?
응.
근데 쟤네 1렙이긴 한데.
어, 들어가자 그럼. 우리가 이겨.
이겨, 이겨, 이겨.
어, 얘 하나만 하면 되지. 나 살려줘. <clears throat>
에휴, 내가 짓밟아줄게. 넌 내 밑에 깔리는 거야.
좋았어. 어, 어, 진짜? 좋을지도. 응, 응.
일로 와. 깔아줄게.
<laughs>
뜨거, 뜨거, 뜨거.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 베이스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이야, 우리 이제 K타운 쪽으로 가자.
음,
어, 누구 있네? 그럼 플라즈마. 갑시다, 갑시다. 지금 뭐라도 빨리 먹어야 돼.
우리 너무 느려.
플라즈마 제대로 가야 돼. 어서 와, 어서 와. 그 K타운 있는 애들이 플라즈마 저쪽 올 거거든?
B 눌러서 타고 가. 신기야.
아, 여기 사람 있다. 빨리 와봐.
잡으면 돼.
사람 있는데 한번 잡아보자. 우리 6렙이니까.
응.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 기절.
베푼 만큼 가져가지.
응? 어, 신바퀴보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메롱. 쟤네 지금 먹는다. 가자. 얘네 레벨 얼마 안 된다. 해보자. 죽일 수 있어.
하나 쓰러뜨렸어.
비숍 별거 아니지. 줄 별거 아니지.
그래서,
그렇다면 여긴 우리 거.
적 위치를 탐지합니다.
옆에 왔다.
누구 왔어?
적, 적, 적. 바로 앞에.
응.
기절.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기절.
괜찮아, 괜찮아. 몰면 돼, 몰면 돼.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Last one.
나이스.
그래서,
전체 스쿼드 중 절반만 살아남았습니다. 이 한 발로 끝내겠어.
따란.
그냥, 어? 음,
됐나? 다 샀나? 됐어.
파워.
이제 가자. 아, 맞다. 아, 아니다. 가자. 가자.
이건 유물 다 있어서 나는.
유물은 이제 다음 아침이 되면.
점점 강해지고 있어.
아니, 나 있어.
있어?
태양검이랑 정수.
좋겠다.
<clears throat> 이,
그리운 사람들이
자, 이러고 6시로 내려갈 거야.
네.
용왕, 용. 용암 찍고 올게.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
응.
어, 여기 있다. 일로 와.
어, 저 부활하는 곳에 있다, 애들.
자, 이쪽이야.
가자.
폭풍이 거세져 신호가 불안정합니다.
어, 어, 아파.
더 이상 자동으로 부활되지 않습니다.
음, 싸운다.
싸워서 이기는 쪽을 우리가 먹는 거야.
폭풍 접근
나쁘지 않아.
다른 스쿼드가 또 있어.
실내? 예. 밑에도 있어, 지금.
다음에 봐.
여기 되게 많아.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laughs> 스펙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더블 킬.
응.
또 하나 잡았네.
빰빰빰빠라빵. 맞아, 달려 좋아.
넌 끝났어.
응,
음,
맞아. 나도 좋아.
음, 맞아. 얘 유물 사야 돼?
어, 맞다.
정수포식자 쓸래?
어?
저 유물
아니.
난 굴절기 쓰게.
2개예요.
어, 여기, 여기. 잠깐만, 우레폭풍.
다들 모여. 흥미로운 장난감이야.
네, 우레폭풍 쓰지 말자.
어, 위에 빨간 점 있는데 저기 사람 있다.
좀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갈까?
응.
저기는 전부 전반 내 무대를 정리해야겠어.
어, 잠깐 다시.
나 쓰러져서
응,
저거 해줘. 어, 그거 깔면 돼.
응,
내 사격 실력 그대로인지 확인해볼까?
됐어. 가자. 아,
아니, 저거 깔기만 해도 저거 되지 않나?
전력 상승.
아니야. 깐다고 되는 거는 아니야.
아, 당했어.
아, 뭐야, 누구세요?
좋아, 좋아. 오공 잘한다. 오공 잘한다. 아,
폭풍이 움직입니다. 폭풍의 눈 안에 머무르세요. 치유 중이야.
피가 진짜 없어가지고.
된다. 왜, 왜, 왜?
골드 좀 써도 나쁠 건 없지.
이리 와. 피 없어.
응, 응. 이렇게. 상점에서 저거 좀 사야겠네.
잘한다. 근데, <clears throat> 어, 사람 있다.
뭐야,
셋이.
나 상점이야?
메테오 비스트가 출현했습니다.
여기.
슉? 어, 아, 바로 옆에 있네.
기절. 아, 빨았다.
대품만큼 가져가.
기절. 잡았고.
응.
두 번째 샷이 먹혔어.
섬 건너에 있어요.
음.
응. 건너갔나 보다.
두근두근. 그렇지? 점점 강해지고 있어.
어디 갔지?
살린다, 밑에.
아래쪽. 살리네.
베이스 캠프를
밑에 먹으러 가자.
싸워야 되는데.
점령했습니다. 전부 깨끗하게 쓸어줄게.
허드슨 궁 빨았고.
여기 있다. 나 50 여기 숨었을 줄 알았.
곧 출현합니다.
저 잡아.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내가 좀 쏘지?
그리고 가자.
녀석을 마무리했어.
뭔가 밑에 또 있을 텐데. 뭔가 뭔가하게 날아다니는데 이 녀석. 여기 있다.
여기 둘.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응.
미안.
기절.
응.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나 아픈디?
좋아, 우리 이제 가자.
이거 못 가. 못 넘어가.
응? 아니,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쪽.
이거 안 좋은데?
이게, 여기 다
어우,
어, 무진장 아프네.
그거여가지고 못 가. 음.
아이고.
어!
다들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clears throat> 가면 안 됐었는데, 아쉽다. 까비?
그 왼쪽으로 좀 크게 돌았어야 되는데 그걸 가로질러 가서 그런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갈 거면 그대로 쭉 가야 돼. 아쉽다.
어, 어, 맞아.
음. 아, PL인데.
오늘 가입한 삼촌님 안녕하세요. 짱 세죠?
까빙.
이바 하고 싶죠? 이바 좋아요.
음.
지금 바로 슈바를 켜야겠죠? 응, 응.